할렐루야. 우리 삶을 돌이켜 하나님 말씀 앞에 나아갈 때 여호와를 아는 지식으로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한줄묵상 아모스 7장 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오늘 아모스 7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범죄에 대해 심판하실 것을 보여주시는 5가지 환상 가운데 3가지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 환상은 메뚜기 재앙이고, 두 번째는 불로 징벌하시며, 세 번째는 다림줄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메뚜기 재앙은 말 그대로 메뚜기 떼가 곡식과 들의 모든 소출을 먹어 치움으로 백성이 굶주림과 기근으로 괴로움을 겪게 됨을 보여줍니다. 불로 징벌하심은 이스라엘의 모든 물을 바싹 말리며 농경지를 황무지로 만드는 극심한 가뭄을 나타냅니다. 메뚜기 재앙도 온 땅을 말리는 불의 재앙도 인간의 힘과 지혜로는 도저히 극복할 수 없는 무서운 심판입니다. 하나님은 그 선지자에게 먼저 보이시지 않고는 일하시지 않으시므로 아모스 선지자에게 환상으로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상황을 보이신 것입니다. 아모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셔서 심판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악한 죄악일지라도 그것을 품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계시가 임할 때, 즉 말씀과 기도는 절대 동떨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범죄는 멈추지 않고 회개하지 않자 하나님은 세 번째 환상인 다림줄을 내리셔서 더 이상 이스라엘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공의로 심판하시겠다 선언하십니다. 다림줄은 건축에 사용되는 줄로 담의 수직과 수평을 맞추는 데 쓰이는 도구입니다. 하나님은 이 다림줄을 통해 영적으로 이스라엘이 얼마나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난 삶을 살며 하나님을 거절하고 우상을 따라 섬겼는지 교훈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림줄을 우리 삶에 두시기 전에 날마다 말씀의 다림줄을 스스로 내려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지 아니면 벗어났는지 점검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다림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진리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오늘 우리가 믿고 따르고 의지할 때만 우리 삶에 참 생명과 구원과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끝까지 예수님을 거부하고 믿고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무서운 형벌과 심판 가운데 놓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심판과 위기 가운데 살아가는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음의 소식을 알리고 전하며 또한 아모스와 같이 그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하는 생명의 통로로 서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셨던 메뚜기와 불로 임하는 재앙이 우리 삶에는 없는지 돌아봅니다. 내 신앙의 경륜과 지혜를 믿고서 하나님 말씀의 다림줄을 내리지 않는다면 우리 또한 삐뚤고 잘못된 담을 쌓아 올리는 우를 범하게 될 줄로 압니다. 다시 한번 인생과 신앙의 모든 기준을 말씀이신 예수님께 고정함으로 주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